안녕하세요, 소피아입니다. 어, 생활 러시아어 스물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두 가지 표현을 배울 텐데 첫 번째는 훈련시키다, 훈련하다, 두 번째는 올라가다입니다. 어, 며칠 전에 그 두 번째 쇼츠 영상 올려드렸는데 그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엄마가 운동을 너무 쉽게 하니까 아빠가 데니를 시켜서 엄마 운동 좀 제대로 시키라고, 네, 그런 아주 재밌는 영상이었습니다. 일단 음, 그 데니 아빠가 뭐라고 말하는지 듣고 시작할게요.
Дэнь, ты думаешь о том же, о чем и я, да? Маме слишком легко стоять в стульчике. Кот плохо ее тренирует. Иди покажи, как надо. Иди скорей. <laughs> Видно, что халявит, Дэнь, давай. <laughs> Залазь полностью, Дэнь. <laughs> Залазь, залазь. <laughs> Видно, что ей легко. Я прям вижу по лицу. Она совсем не страдает, Дэнни. Залазь полностью. <laughs> Молодец, дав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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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ы сможешь. Дай ей нагрузки уже нормальной. <laughs> Залазь, Дэнни, залазь, залазь скорее. <laughs> Дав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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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алыш, давай. <laughs> Вот. Теперь другое дело. Теперь видно, что ей тяжело, Дэнни.
네, 이 영상의 제목이 Вот так нужно тренироваться. 운동은 이렇게 해야지 라는 제목이었어요. 이제 한 문장씩 보도록 할게요. Дэнь, ты думаешь о том же, о чем и я, да? 데니, 너도 나랑 같은 생각하지? 그치? 라고 하는데요. 데니라고 하면서 어, 그 데니하고 끝까지 발음을 안, 하, 안 하고 그냥 데니라고 했어요. 이렇게 부를 때는 직접 이름을 부를 때 뒤에 모음을 생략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뭐 까짜라는 이름이 있어요. 그러면 까짜, 까짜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뒤에 야를 빼고 그냥 까짜 이렇게 부르고, 뭐 사샤라는 이름이 있어요. 그러면 사샤라고 부를 수 있지만 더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사샤 이렇게 불러요. 여기도 그래서 데니를 데니라고 하지 않고 덴 이렇게 불렀어요. Дэнь, ты думаешь о том же, о чем и я? Да? 너도 나랑 같은 생각하지? 네, 생각하다라는 동사 думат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엇에 대해 생각하다라고 해서 о чем 이렇게 하잖아요. Ты думаешь о чем? 너 무슨 생각해? 근데 여기 중간에 보시면 о том жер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그것에 관해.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생각하는 것. 그래서 이런 표현이 됐어요. Ты думаешь о том же, о чем и я. Да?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것에 대해서 너도 생각하지? Ты думаешь о том же, о чем и я? Да? 그렇지? Маме слишком легко стоять в стульчике. Маме слишком легко стоять в стульчике. 엄마가 너무 쉬워. Маме слишком легко. 엄마가 뭐뭐 하는 게 너무 쉬워. Стоять в стульчике. Стоят은 서 있다라는 동사인데 지금 여기서는 어떤 자세를 취하다라는 의미로 이, 이렇게 쓰였어요. 그래서 뒤에 стульчик이라는 말이 있는데 стульчик 의자예요. 작은 의자. стул의 지소형 стульчик인데 여기에서는 그 운동 자세, 제가 찾아보니까 투명 의자 자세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스쿼트 투명 의자 자세를 하는 것을 стоять в стульчике라고 표현합니다. 엄마가 의자 자세를 하는 게 너무 쉽지? Маме слишком легко стоять в стульчике. 이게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легко라는 말을 억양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쉬워 보이지? 쉬운 것 같지? 하고 그 쉽지? 그거를 물어보는 거라서 Маме слишком легко стоять в стульчике 억양이 이렇게 돼요. 네, 고양이가 훈련을 잘 못 시키지. Кот плохо ее тренирует. Кот плохо ее тренирует. Кот 보통 그 고양이 단어를 맨 처음에 배우실 때 кошка라는 단어로 배우시는데, 네, кошка가 고양이 맞고요. 그런데 이렇게 수고양이를 가리킬 때는 кот이라고 해요. Кот. Кот плохо ее тренирует. 고양이가 그녀를, 그러니까 엄마를 훈련을 잘 못 시키지? Кот плохо ее тренирует. Тренировать라는 음, 동사가 훈련시키다라는 동사인데 이따 나중에 볼게요. 그 다음 문장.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줘. Иди покажи, как надо. Иди, 가라. Покажи, 보여줘라. Как надо, 어떻게 해야 하는지. Иди покажи, как надо. Иди покажи, как надо. Иди скорей, 얼른 가. Иди скорей. 네, скорей 이 말의 비교급인데 скоро라는 말의 비교급이거든요. 그래서 скорей 라고 할 수도 있고 이 뒤에서는 скорее 라고 하거든요. 나중에 다시 볼게요. 그래서 얼른 가, иди скорей. Видно, что халява. Видно는 보인다라는 뜻이고요. халява라는 표현은 뭔가 그 큰 노력 없이 쉽게 할 수 있는 일, 아주 쉬운 일, 뭔가 공짜로 얻는 것, 그런 걸 표현할 때 халява라고 해요. Видно, что халява. Давай залазь полностью. Давай는 어서, залазь 올라가, полностью. полностью라는 말은 완전히, 뭐 끝까지, 전적으로, 전체적으로, 통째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데니가 앞발만 이렇게 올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 막 다그치면서 끝까지 올라가야지, 완전히 올라가야. Давай залазь полностью. 네, 그 다음 видно, что ей легко. Видно, что ей легко. 보인다. Ей легко. 그녀가 쉬운 게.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 너무 쉬운 게 보여. Я прям вижу по лицу. Я прям вижу по лицу. Прям이라는 말은 прямо라는 말인데 원래 그 똑바로, 곧바로 뭐 이런 뜻이 있는 부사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강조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딱 봐도 알겠다 이런 뜻으로 прям вижу. 나는 딱 보인다. вижу가 보다인데 по лицу 그녀의 얼굴을 통해서. 그러니까 딱 얼굴만 봐도 내가 알겠어. 얼굴만 봐도 엄마가 지금 쉽게 한다는 게 보여. Видно, что ей легко. Я прям вижу по лицу. Она совсем не страдает. Она совсем не страдает. 네, совсем이라는 말은 뭐 완전 이런 뜻인데 지금 여기서는 부정문이어가지고 전혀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Совсем не страдает. страдать라는 말은 뭐 괴로워하다, 고통스러워하다 이런 뜻인데 엄마가 지금 운동을 하는데 운동 효과도 없는 것 같아. 하나도 안 힘들게 지금 운동을 하고 있어. <laughs> Она совсем не страдает. Дэнни, залазь полностью. 데니, 완전히 올라가. Молодец, 잘했어. Дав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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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ы сможешь. 막 얘가 이제 올라가려고 발버둥 치니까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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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할 수 있어 라고 합니다. 네, давай라는 말을 굉장히 자주 반복해서 하죠. 뭔가 어, 상대방을 응원할 때, 격려할 때, 막 뭔가를 하라고 재촉할 때 이 давай라는 말을 어, 자주 써요. 그래서 давай, давай, ты сможешь, 넌 해낼 수 있어 라고 합니다. Дай ей нагрузки уже нормальные. Дай ей нагрузки уже нормальные. Дай ей, 그녀에게 줘라. Нагрузки, 하중을. 네, нагрузка라는 말이 하중이란 뜻도 되고 어떤 부담감이란 뜻도 되고 어, 내가 짊어지고 가야 할 어떤 짐 이런 것도 되고 뭐 적재하는 것 그런 것도 되는데, 네, 근데 여기서는 지금 데니가 꽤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올라가서 어, 제대로 된 하중을 줘야 된다 이런 뜻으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어요. 뒤에 нормальный는 원래 정상적인 이런 뜻이에요. 그 норма라는 말이 뭐 표준, 기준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 정상적인, 표준적인, 어, 뭐 상식적인 이런 뜻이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우리말로 옮기면 제대로 된이라고 옮기면 제일 어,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엄마한테 이제는 정상적인 하중을 줘야 돼. 그러니까 제대로 된 하중을 줘라. Залазь скорее. 얼른 올라가. 근데 여기서는 скорее 라고 했죠. скорее. 네, 그래서 더 빨리, 더 곧 해서 얼른이란 뜻이 됩니다. 어, 보통 말할 때 скорей 라고 하기도 하고 скорее 라고 하기도 해요. Давай, малыш, давай. 네, 중간에 малыш라는 말은 아기라는 뜻인데 영어에서도 baby라는 표현 많이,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러시아에서도 малыш라는 단어를 뭐 진짜 아기한테도 малыш라고 하기도 하, 하지만 연인 사이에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그 애칭으로 малыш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여기서는 지금 자기 강아지한테 малыш라고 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니가 딱 올라가니까 во, теперь другое дело. Во, теперь другое дело. во는 감탄사인데 뭔가 오랑 비슷한 말이에요. 오, 그렇지, 잘했어. Теперь другое дело. 이제는 другое дело. 어, 다른 일이다. 직역을 하자면 другое дело, 다른 일인데 어, 이제는 아까와는 다른 상황이다. 네가 딱 올라가서 어, 이젠 좀 달라졌네. 어, 이제 좀 제대로 됐네. 이런 느낌으로 이 말을 해요. Теперь другое дело. Теперь видно, что ей тяжело. 이제는 보인다. Ей тяжело. 그녀가 힘든 게, 힘들어하는 게 보인다. Теперь видно, что ей тяжело. 네, 이렇게 영상을 마쳤습니다. 오늘 배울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Тренировать, 훈련하다, 훈련시키다 라는 말입니다. Тренировать кого, что. 네, 누구를 훈련시키다 혹은 무엇을 훈련시키다. 그리고 뒤에 샤를 붙이면 тренироваться 이렇게 하면 훈련하다가 되는데 이 경우에는 뒤에 목적어를 쓸 수가 없어요. 직접 목적어를. 네, 한번 볼게요. 그 데니 아빠가 하는 말, Кот плохо ее тренирует. 고양이가 엄마를 훈련을 잘 못 시키지? 네, 그래서 тренировать её라고 했습니다. 그녀를 훈련시키다. 두 번째 문장, Вот так нужно тренироваться. Вот так нужно тренироваться. 네, 이렇게 훈련을 해야 된다. 혹은 운동은 이렇게 해야지, 훈련은 이렇게 해야지 라는 문장을 어, 동영상에서 얘기했고요. 예시 문장 보겠습니다. 첫 번째, Мы вчера тренировали выносливость. Мы вчера, 우리는 어제 тренировали, 훈련을 했는데 выносливость, выносливость, 지구력이라는 말이에요. Выносливость, выносливость. 우리는 어제 지구력 훈련을 했다. Мы вчера тренировали выносливость. 두 번째, Он почти двадцать лет тренировал футбольную команду. Он почти двадцать лет, 그는 거의 이십 년을 тренировал, 훈련을 시켰는데 футбольную команду, 축구팀을. Он почти двадцать лет тренировал футбольную команду.
Он почти двадцать лет тренировал футбольную команду. 세 번째, тренируйте свое мышление. 네, 이제는 명령형인데요. Тренируйте, 훈련하세, 훈련하세요. 혹은 훈련시키세요. Свое мышление, 자신의 사고력을. мышление라는 말이 사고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후-, 사고력을 훈련시켜라. 자신의 생각을 훈련시켜라. Тренируйте свое мышление. Тренируйте свое мышление. 네, 네 번째 문장. Если вы тренируете собаку только дома, выполнять команду на улице она не станет. Если вы тренируете собаку только дома, 만약에 여러분이 개를 집에서만 훈련시킨다면, если вы тренируете собаку, 만약에 개를 훈련시킨다면 только дома, 오로지 집에서, выполнять команду на улице она не станет. 네, выполнять команду는 명령을 이행하다, 명령을 수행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개가 명령에 따르다라는 의미겠죠. На улице, 바깥에서. Она не станет. Она는 собака, 개를 가리켜요. 그래서 집에서만 훈련시키면 밖에서는 명령을 따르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Если вы тренируете собаку только дома, выполнять команду на улице она не станет. Если вы тренируете собаку только дома, выполнять команду на улице она не станет. 다섯 번째, 나는 일주일에 두 번 헬스장에서 운동을 한다. Я тренируюсь в тренажерном зале два раза в неделю. Я тренируюсь. 네, 여기서는 이제 뒤에 그 샤가 붙은 동사 тренироваться 그 동사가 온 건데 тренироваться 변해서 я тренируюсь 이렇게 된 거고요. Ты тренируешься. 너는 훈련한다. Он, она тренируется. Мы тренируемся. Вы тренируетесь. Они тренируются. 네, 이렇게 돼요. Я тренируюсь. 나는 훈련을 한다. 어디서 하냐면 тренажерном зале. Тренажерный зал. Тренажерный зал. 네, 헬스장이란 뜻이고요. 거기에서 그래서 в тренажерном зале два раза, 두 번, в неделю, 일주일에. 일주일에 두 번이라고 하면 два раза в неделю, два раза в неделю. Я тренируюсь в тренажерном зале два раза в неделю. Я тренируюсь в тренажерном зале два раза в неделю. 네, 마지막. Его сейчас нет дома. Он тренируется в бассейне. Его сейчас нет дома. 그는 지금 집에 없다.
네, 여기서 잘 보시면 그는 지금 집에 없다라고 했는데 그 그에 해당하는 말을 его라고 했어요. его. 생격이에요. 그래서 он сейчас нет дома 라고 하지 않고 его сейчас нет дома 라고 하셔야 돼요. 만약에 나 지금 집에 없어 라고 하면 야가 아니라 меня, меня нет дома. 나 집에 없어. меня нет дома. 부모님이 집에 없다라고 하면 부모님이라는 родители라는 말을 생격으로 고쳐서 родителей, родителей нет дома 이런 식으로 생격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는 지금 수영장에서 운동하고 있어요. 수영장에서 훈련받고 있어요. Он тренируется в бассейне. Он тренируется в бассейне. бассейн 이게 수영장. Он тренируется в бассейне. Его сейчас нет дома. Он тренируется в бассейне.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залазить라는 말인데요. 오늘 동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반복적으로 나오죠. 올라가라는 말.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가. 완전히 올라가 라고 할 때 залазь라고 그 데니 아빠가 말하는데 давай залазь полностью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залазь скорее 얼른 올라가. 근데 이 залазь 지금 명령형으로 쓰였는데 이, 이 말이 사실은 비표준어에 해당해요. 일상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사실은 비표준어라서 어, 이, 이 말을 일상에서 상대방한테 쓰면 조금 거칠고 함부로 말하는 느낌이 든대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을 쓰지 않고 표준어인 그 밑에 나오는 залезать라는 말을 대신 배울 거예요. 네, 그렇지만 사람들이 어, 많이 꽤 씁니다. 제가 볼 때 이 동영상에서 말하는 이 데니 아빠는 일단 자기 개한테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어떤 예의 같은 거 차리지 않고 그냥 막 말해도 돼요. 네, 자기 식구니까. 그래서 давай залазь라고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 표준어를 사용해서 그 밑에 보시면 давай залезай полностью, залезай скорее. 네, 올라가라는 말의 표준어를 이렇게 빨리 올라가, залезай скорее, 완전히 올라가, давай залезай полностью 해서 이 동사를 배울 거예요. залезать 불완료형이고 완료형은 залезть. 근데 이 올라간다는 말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손을 짚고 올라가는, 동물 같은 경우는 기어 올라가는 그런 경우를 말해요. 왜냐하면 그 лезть라는 동사 자체가 이렇게 기어서라는 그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그냥 똑바로 꼿꼿하게 서서 이렇게 두, 두 발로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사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을 짚고 어디론가 올라가는 것, 그런 걸 상상하시고 이 동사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어 올라가다, 혹은 뭐 그냥 우리말로 옮길 때는 그냥 올라가다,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는 어디 안으로 들어가다라는 뜻도 되고요. 그 다음에 차에 타다라고 할 때 그때도 이 단어를 쓰기도 해요. 우리가 보통 뭐 자동차 같은 데 탈 때 그냥 꼿꼿하게 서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몸을 수그리고 굽히고 들어가잖아요. 제 생각엔 아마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쓰는 것 같은데, 네, 한번 예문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Залезай сюда, проверим твою смелость. 일로 올라와 봐. 네가 용감한지 한번 보자. <laughs> 지금 어디 좀 높은 데 올라간 것 같아요. Залезай сюда. 여기로 올라와. Проверим. 테스트 해보자, 뭐 확인해보자 이런 뜻이에요. Твою смелость. Смелость, 용기라는 뜻인데 네가 용감한지 한번 보자. 네가 용감한지 너의 용기를 테스트해보자. Залезай сюда. Проверим твою смелость. Залезай сюда. Проверим твою смелость. 두 번째, Залезай в машину быстрее. Опоздаем. 얼른 차에 타. 우리 늦었어. Залезай в машину быстрее. 네, 여기서 быстро라는 동사, 빠르게, 빨리라는 말을 어, 비교급으로 써서 얼른 빨리. Залезай в машину быстрее. Залезай в машину быстрее. Опоздаем. 우리 늦었어. Залезай в машину быстрее. Опоздаем. 네, 이렇게 이 동사가 뭐 차에 탄다라는 말을 할 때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원래 차에 타다라고 하면 садиться, садись в машину 이렇게 하거든요. Садись, 앉다, 타다. 근데 네, 이렇게 залезай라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Я не разрешаю собаке залезать на кровать. 나는 не разрешаю, 허락하지 않는다. Собаке, 개한테 залезать на кровать, 침대에 올라가는 걸. Я не разрешаю собаке залезать на кровать. Я не разрешаю собаке залезать на кровать. 개가 침대에 올라가는 걸 나는 허락하지 않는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Ребенок пытается залезть на диван, но не получается. Он еще слишком маленький. Ребенок пытается залезть на диван. Ребенок пытается. 아이가 애쓰고 있어요. Залезть на диван. 소파에 올라가려고. 네, диван이 소파고요. Залезть на диван. 소파에 올려, 올라가려고 막 애를 쓰고 있는데 но не получается. 하지만 되지 않는다.
Но у него не получается. У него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는 되지 않는다. Но не получается. 그 다음에 점점이 있고 он еще слишком маленький. 여기서 점점은 потому что를 줄여서 이렇게 어, потому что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он еще слишком маленький. 그는 아직 너무 어려서, 아직 너무 어리기 때문이다. Ребенок пытается залезть на диван, но не получается. Он еще слишком маленький. Ребенок пытается залезть на диван, но не получается. Он еще слишком маленький. 다섯 번째 문장. Мужчина залез на крышу двадцатиэтажного дома по газовой трубе. 아, 어떤 남자가 지붕에 올라갔어요. Мужчина залез на крышу. крыша가 지붕. Мужчина залез на крышу. 지금은 그리고 동사가 지금 과거형으로 쓰인 거예요. 완료 과거형. Залез, он залез. 그는 올라갔다. 그는 기어 올라갔다. На крышу. 지붕으로. 근데 무슨 지붕이냐면 двадцатиэтажного дома. 어, 이십 층짜리 집, 이십 층짜리 건물의 거, 어, 지붕으로. 그 제가 밑에 괄호에다가 써놨죠. двадцатиэтажный. 이십이 двадцат이고 그다음에 층이 этаж인데 그 두 개를 합해서 이십 층짜리라는 다, 단어가 만들어진 건데 двадцатиэтажный, двадцатиэтажный, двадцатиэтажный. 이십 층짜리 집, 예를 들어 오 층짜리 건물이라고 하면 пятиэтажный дом, пять하고 этаж하고 합쳐져서 пятиэтажный дом 이렇게 돼요. 네, 이십 층짜리 건물에 지붕에 올라갔는데 어떻게 올라갔냐면 по газовой трубе. Газовая труба, газ는 가스, труба 관. 그래서 가스관 газовая труба. 그거를 타고 по газовой трубе, по газовой трубе 가스관을 타고 Мужчина залез на крышу двадцатиэтажного дома по газовой трубе. Мужчина залез на крышу двадцатиэтажного дома по газовой трубе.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여자애가 나무에 올라갔는데 내려오지를 못했다. Девочка залезла на дерево и не смогла спуститься. Девочка залезла на дерево. 네, 여자애가 залезла 올라갔어요. На дерево, дерево, 나무, 나무에 올라갔어요. И, 그, 그런데 혹은 그리고 не смогла спуститься. спуститься 가 내려오다. Не смогла 뭐뭐 할 수 없었다. Она не смогла спуститься. 그녀는 내려올 수 없었다. Девочка залезла на дерево и не смогла спуститься. Девочка залезла на дерево и не смогла спуститься. 네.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단어 혹은 표현을 중점적으로 봤어요. 훈련하다, 훈련시키다, тренировать кого что 혹은 тренироваться, 그리고 어디에 올라가다, залезать, 완료형은 залез, 이렇게 두 가지 표현을 봤는데, 음, 그 사실 제가 이렇게 예문을 많이 드렸지만 이 예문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 차적으로는 그 쇼츠 동영상을 여러분이 많이 많이 돌려보시면서 진짜 한 오십 번, 백 번 이렇게 돌려보세요. <laughs> 그러면서 이 러시아 사람이 어떤 식으로 말하는지, 발음이 어떠, 어떤지, 억양이 어떤지, 그래서 그, 그 말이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도록. 그래서 다른, 다른 데서 같은 단어나 같은 표현을 들으시면 그걸 딱 알아채셔야 돼요. 사실 우리가 그러려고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냥 이렇게 한번 쭉 저 따라서 동영상 듣고 그다음에 종이로 한번 쭉 보고 이러면 소용이 없고요. 쇼츠 영상 엄청 많이 돌려보시고 그리고 나중에 추가로 또 제가 드리는 그 예문들을 또 많이 보시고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laughs> 원래 그 데니의 아빠의 말을 다시 한번 제가 조금 천천히 통째로 읽어볼게요. 제목, Вот так нужно тренироваться. Вот так нужно тренироваться. Дэнни, ты думаешь о том же, о чем и я, да? Маме слишком легко стоять в стульчике. Кот плохо ее тренирует. Иди покажи, как надо. Иди скорей. Видно, что халява, Дэнни. Давай залазь полностью. Залазь, залазь. Видно, что ей легко. Я прям вижу по лицу. Она совсем не страдает. Дэнни, залазь полностью. Молодец. Давай, давай, давай. Ты сможешь. Дай ей нагрузки уже нормальные. Залазь, Дэнни, залазь, залазь, скорее. Дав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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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алыш, давай. Во, теперь другое дело. Теперь видно, что ей тяжело. 네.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후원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